저는 지금 현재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를 통해서 추가 저주를 한 개를 가져온 상태예요. 추가 저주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저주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전도성, 또 하나는 암살자의 징표, 이 두 개를 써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저주를 한 개를 더 쓰면은 효과가 더 크거든요. 그 저주 중에 하나가 원소 약화예요. 원소 약화. 근데 그 원소 약화를 넣으려면은 gem slot이 필요한데 지금 모든 gem slot이 가득 찬 상태라 가지고 gem slot을 가져올 수가 없네요. 근데 그걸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장갑을 타락을 시키면은 일정 확률로 명중시 적이 원소 약화에 적이 걸린다라는 이런 옵션들이 나와요. 근데 그 성유를 부여할 수 있는 장갑이 숨결 강탈자라는 장갑이고, 역병리그에 나온 역병 유니크예요. 역병리그에 나왔던 리그 고유 아이템들 거의 대부분은 성유 작업이 가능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할당 멸망의 속삭임이라고 돼 있어서 추가 저주를 가져올 수 있는 노드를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저주를 총 3개를 써가지고 명중시 원소 약화도 가져오니까 총 3개의 저주로 엄청나게 보스들의 딜을, 방어를 약화시킨 다음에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숨결 강탈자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만들기가 너무너무 힘들죠? 아니죠. 타락된 거 있는데 이 성유 작업은 타락된 아이템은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멸망의 속삭임을 부여를 한 다음에 타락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장갑에 다른 옵션이 뭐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암여우의 함정이라고 있어요. 암여우의 함정. 저주 스킬 시정 시 장착된 저주 스킬 발동, 그리고 추가 저주 1개 적용 가능. 추가 저주를 여기서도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 성유가 없어도 여기에다가 타락을 시켜가지고 명중시 원소 약화를 챙기게 되면은 저주를 총 3개까지 사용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합의 소나기를 사용하지 않는 노예 감독일 경우에는 암여우의 함정을 타락시켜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좋은 거지. 왜냐면 어차피 장갑 옵션에서 우리가 챙길 게 많이 없으니까. 저항력이 충분하신 분들, 이런 분들만 사용 가능한 거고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원소 그 저항도 좀 있고 방어도랑 회피도도 좀 올라가고 그 소환수로 희귀몬스터 역병 걸린 포자도 생성되는 조금 더 좋은 그 장갑은 사실인데 그게 좀 부담된다. 그럴 경우에는 암여우를 타락시켜가지고 여기다가 원소 약화를 가져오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검색을 좀 해봐도 돼요.
압력 같은 거 나왔을 때 이제 뭐 정신머리 없는 사람들이 가끔 가다가 타락시켜가지고 옵션을 띄워. 아무 이유 없이 타락박는 사람들이 있거든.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거를 되게 싸게 팔아. 8개 있죠. 95카. 명중시 적이 원소약화 거주 걸림. 있죠? 여기도 백하우스. 이런 것들을 이제 사면은 정상적으로 적용이 될 거고요. 아마도. 요거는 이제 요런 아이템들을 끼기 전에 대체로 사용할 만한 아이템이 되는 거지.